아, 나 한 산을 옮겨왔습니다. 옮겨왔는데 이게 선 줄 알았는데 이 끝에 보니까 산반이 들었어. 산반이 서산반 계열이네. 아따. 서산반 계열입니다. 선 줄 알았는데, 아, 그래도 <laughs> 그 나눔할 거 캐러 갔다가 거기서 한 3개 정도 캐고 다른 산지로 이제 이동을 해 왔습니다. 왔는데, 아, 여기 서산반이네. 야, 이게 생강근에서 이제 막 올라왔는데 하나, 둘, 셋, 네 개 같아. <coughs> 아, 이거 그냥 선 줄 알았는데 이게 끝에 서산반이 들었어. 서산반. 아야. <laughs> 아, 그런데 여기가 신화가 많이 쏟아졌네. 한번 봅시다. 아야, 차차차. 이건 제법 대주가 있고, 여기도 대주가 있고. 차. 아, 이거 입장도 좋아. 입장들이 아주 좋아. 그런데 이거 말이야, 영 체면이 안 쓴다. 올해는 여가 뭐가 영 뭐 시원찮네. 아, 별로 인기 없다 하더라도 그래도 중투나 말이지. 야, 이 신화 봐. 잘 봐야지 이런 데는. 중투나. 단엽이구나.
그런 게 좀 터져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? 체면 유지가 되겠구만. 아, 그게 힘들다. 아이고야. 그리 내가 옛날부터 좀 누런 거는 잘 봐. 그 족보가 그래서 그런가? <laughs> 누런 건 잘 봐. 어? 그럼 너무 누렇다 보면 유령을 보고. 야, 여기 그래. 신화가 그래도 와, 그래 텄네. 이야, 다 해봐 해봐. 이 서산반이야, 서산반. 여기는 이 산지 여기는 워낙 많이 뒤지는 데라 놓으니까 요건 막, 요 내쪽 요거는 채집을 하겠습니다. 서산반 끝에 산반이 먹었어. 노라이 산반이 먹었어. 오케이. 감사합니다. 그래도 뭐 이런 거라도 하나씩 보면 고맙다 해야죠. 어렵거든. 이렇게 하나씩 만날라 하니까 이렇게 쉽게 만나는데, 아이, 못 만날라 그러면은 한없어요. 못 만나. 그래도 마음을 확실히 내가 착한 마음이 많으니까. <laughs> 그래도 이 봐봐, 이 서 하나 점지해 주십시오 가구리 와가지고. 아, 그래서 서산반이 그래도, 아, 이런 건 꽃도 기대가 되겠지. 봐요, 요 치마 입 봐봐. 치마 입 봐봐. 산발이 잘 먹었잖아. 어? 끝에 가가지고 다 누렇게 이래 돼 있잖아. 서산반이라. 오케이. 오케이. 요래가 사진 한번 찍고. 오케이. 채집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